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기아 올뉴 카니발 디젤 구인승 럭셔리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통해서 차량 구매하시면 코일 매트, 프리미엄급 코일 카매트 예, 무상으로 드리겠습니다. 기아 올뉴 카니발 디젤 구인승 럭셔리 이천십오 년시 이천십사 년 칠월 경유 오토 은색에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하고요. 가격은 천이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사이드 스텝 들어가 있고요. 뒷면, 자, 운전석 시트 깨끗합니다. 뒷좌석 시트 깨끗하고요. 핸들. 자, 키로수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하고요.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운전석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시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이 채널, 룸미러 하이패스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송풍구 들어가 있고요. 네, 구인승 차량입니다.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타이어 트레도 많이 남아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올뉴 카니발 디젤 구인승 럭셔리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이천이십이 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자, 백 퍼센트 신매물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합니다. 전액할부 차량매입, 저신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오 분 거리에 있고요. 도이치오토월드 이백십일 호 수입차싸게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디비손해보험사 나와 있고요. 십삼만 육천오백칠십팔 킬로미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아, 교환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은 맞고요. 다만 이제 조수석 휀다 쪽에 더블유 표시, 판금 도색 표시 있습니다. 교환도 아니고요. 엄밀히 따지면 완전 무사고는 맞고요. 자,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올뉴 카니발 디젤 구인승 럭셔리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더블유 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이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뉴 카니발 육사칠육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올뉴 카니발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